달면서도 달지 않은 듯 은근하게 먹고 나면 집에 가서 또 한 번 더 생각나는 맛.
왜 싹싹 긁어 드십니까?
맛있어서.
아까워가지고.
그 본토백이들이니까 잘 알지.
아.
빙수계 왕자를 두고 두 빙수가 맞붙는다. 우리나라에서는 조선시대 서빙고의 얼음을 관원들에게 나누어 주자 얼음을 잘게 부숴 화채를 만들어 먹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 사이에는 한국전쟁 이후 팥빙수가 보급되기 시작했고 칠십 년대부터 팔십 년도에는 떡과 젤리, 연유 등 다양한 재료를 넣어 빙수를 즐기기 시작했답니다. 언제나 옳은 클래식. 고운 우유 얼음 위에 직접 삶은 팥. 고명은 달달하게 졸인 복숭아 하나면 충분한 이곳.
달면서도 달지 않은 듯 은근하게 먹고 나면 집에 가서 또 한 번 더 생각나는 맛. 빙수야 어차피 뭐 단맛으로 먹는 건데 이 단맛도 맛있는 단맛. 무조건 달기만 해도 안 되니까. 오천 원입니다. 가격에 있어서 이제 오천 원이 마지노선. 싸게 해서 많이 팔면 되잖아요. <laughs>
멀리서 보면 국밥과 깍두기처럼 보이는 이 음식의 정체는 우유와 망고로 만든 빙수인데요. 곱게 갈아낸 우유 얼음을 뚝배기에 붓고 망고에 시럽 입혀 깍두기 모양을 만들어낸 빙수랍니다. 비주얼은 깍두기인데 맛은 새콤달콤 시원한 망고 빙수.
아, 이게 하와이에서 이렇게 많이 먹는데 자두가루를 묻혀서 파인애플이랑 망고에 묻혀 먹는 간식을 이제 착안을 해서 그 나라 스타일로 한번 아. 표현을 해봤습니다. 뚝배기에 담아주다 보니까 이름이랑 이런 것들이 좀 더 재밌는 거죠, 손님들 입장에서.
네. 네.
맛도 외형도 감성도 다르지만 공통점은 단 하나. 무더운 여름을 책임져주는 시원한 빙수라는 점인데요. 팥이 가득 올라간 옛날 팥빙수와 눈도 입도 즐거운 깍두기 빙수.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콩닥콩닥한 날에 흠뻑 젖은 얼음 파티가 열리는 곳 파티 바게트로 follow me. 얼음 남녀노소 모두가 찾는 돌.